안녕하세요, 다묵부부입니다. 오늘은 르노삼성의 쿠페형 에스유브이인 엑스엠쓰리가 연식 변경을 해서 이천이십이 년형 모델을 출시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 또한 엑스엠쓰리를 소유한 차주로서 현재 출고한 지는 일 년 이 개월째이며 총 주행거리는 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하였습니다. 과연 이천이십이 년형 모델은 기존 엑스엠쓰리와 무엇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또 어떤 기능이 생겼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알아보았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예민한 편은 아니라서 이렇게 사진만 봤을 땐 무엇이 바뀐지 눈치를 못 챘는데요. 실제로 큰 변화는 없고 아무래도 이천이십이 년형 모델이라 일부만 손을 댄 것 같습니다. 우선 크롬 데코 세 군데의 변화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앞쪽 에어 커튼입니다. 기존 디자인은 이 모양이었고 새롭게 적용된 크롬 장식은 이 모양입니다. 가장 큰 차이는 안개등을 없앴습니다. 주간 주행등이 안개등 역할까지 할 수 있어서 변화를 줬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밑에 하단 벨트라인 크롬 디자인과 앞 사이드 가니쉬 장식의 모양을 조금씩 변화를 줬는데요. 이렇게 비교해봐도 크게 달라진 건 못 느끼겠습니다. 그리고 외장 컬러 소닉 레드가 추가됐습니다. 어디서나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독보적인 컬러감의 소유자라고 표현하는데 아무래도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강렬하긴 한데 다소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어서 기존처럼 클라우드 펄이 가장 많은 판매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클라우드 펄과 소닉 레드 외장 컬러는 선택 시 추가 비용 십오만 원이 발생합니다. 다음은 이지 커넥트 업그레이드를 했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기능이 인카페이먼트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차 안에서 주유와 식음료를 주문부터 결제, 상품, 수령까지 할 수 있는 차량 결제 서비스라고 합니다. 이 기능이 스마트폰처럼 속도가 빠르거나 간단한 조작으로 가능하면 쓸만하겠지만 요샌 스마트폰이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실제 사용 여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괜찮은 기능은 고속화 도로 및 정체 구간 주행 보조 기능이 추가된 점입니다. 엑스엠쓰리 기능 중 가장 잘 사용하고 있고 만족도가 높은 건 Adaptive Cruise Control이었습니다. 운전자가 설정해놓은 거리와 속도에 맞춰서 주행을 도와줘 직접 엑셀을 밟지 않아도 되는 편한 기능이라서 저 또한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자주 사용하는 기능인데요. 하지만 아쉬웠던 점은 기존 엑스엠쓰리의 경우 차선 유지 보조장치의 기능은 있었으나 말 그대로 보조일 뿐 차선 중앙을 유지하며 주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새롭게 출시되는 이천이십이 년 모델에서는 차량이 차선 중앙을 유지해주는 기능이 있어 조금 더 안전하고 편한 운전이 가능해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가장 부러웠던 기능은 원격으로 시동을 걸 수 있는 기능입니다. 기존 모델에는 없는 기능인데요. 기존의 마이 르노 삼성 어플을 보면 별로 쓸만한 기능이 없었습니다. 문 잠금 해제, 내 차 위치, 전조등, 경적 이런 기본적인 기능뿐이었고 그나마 연료 잔량 정도 확인하거나 차량 정비 정보를 확인하는 용도였다면 이천이십이 년 모델에서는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공조장치를 작동시켜 차량 내 온도를 쾌적한 상태로 해놓을 수 있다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내 차로 목적지 전송 기능도 기존 티맵 어플을 이용해서 할 수 있었지만 어플과 연동이 자주 해제돼서 사용할 일이 없었는데 새롭게 수정이 된다면 이 기능도 꽤나 쓸 법합니다. XM3 이십이 년형 모델은 알에스 라인이나 하이브리드, 썬루프는 선택이 불가능합니다. 작년 출고 당시에 썬루프 옵션이 선택사항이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제품 조달이 어려워서인지 썬루프 옵션이 안 됐었습니다. 그 대안으로 이번에는 블랙 투톤 루프를 선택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블랙 투톤 루프를 할 수가 있지만 삼십오만 원이 추가됩니다. 색상은 추가된 소닉 레드 컬러와 기존의 Cloud Pearl, Solid White, Urban Gray, Metallic Black 다섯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소닉 레드 컬러와 Cloud Pearl 색상을 선택 시 추가 비용 십오만 원이 발생합니다. 이천이십이 년형 XM3 trim은 기존 여섯 개에서 다섯 개로 줄여 단순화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엑스엠쓰리에는 고객의 니즈를 반영하여 일 점 육 지티 엔진 trim에 기존 엘이 플러스 trim을 없애고 편의사양과 옵션을 강화한 알이 trim을 추가했습니다. 티씨 이백육십 trim에서는 엘이 trim을 삭제하고 일 점 육 지티 trim과의 차별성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형 엑스엠쓰리에는 전 trim의 엘이디 Pure Vision 헤드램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자석 원터치 safety power window를 기본 사양으로 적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르노삼성 소형 에스유브이 엑스엠쓰리는 동급 최초로 전 trim의 paddle shift를 기본 장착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형 엑스엠쓰리의 가격은 일 점 육 지티이 에스이 trim은 천칠백팔십칠만 원, 엘이 trim은 이천십삼만 원, 알이 trim은 이천이백십구만 원이고 티씨 이백육십 알이 trim은 이천삼백구십육만 원, 알이 시그니처 trim은 이천육백사십일만 원입니다. 비용은 작년보다 조금씩 인상이 되었습니다. 저도 실차주로서 엑스엠쓰리의 장점은 복합 연비가 좋다는 점과 adaptive cruise 기능, 또 계기판, 승차감, 넓은 트렁크, 차량 디자인, auto window 이런 사항이 마음에 듭니다. 이번 이십이 년형 모델에는 주행 보조 기능에서 중앙 유지가 추가되고 업그레이드된 Easy Connect와 인카페이먼트 기능이 새로운 고객들, 특히 젊은 고객들의 관심을 이끌어낼지가 궁금합니다. 외관 디자인, 새로 추가된 색상은 젊은 층에 좀 더 어필이 될 거라 개인적으로 생각은 듭니다. 제가 일 년 넘게 타면서 느낀 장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유지하되 단점이 보완되어 나왔을지도 궁금합니다. 단점이라 함은 잡소리나 배터리의 부족, 내비게이션의 반응 속도가 느린 점, 뒷좌석이 다소 좁고 차량 특성상 저속 출발 시 스타트가 좀 늦는 점이 있습니다. 물론 운전자마다 느끼는 장단점은 다 다르겠지만 공통적으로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은 꼭 개선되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XM3 모델에 대해 리뷰를 해봤습니다. 저는 출고한 지 일 년이 넘게 잘 타고 있지만 차는 출시되면 일 년 뒤에 사라는 말이 있는데요. 지금 연식이 변경돼서 딱 엑스엠쓰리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기존 차량보다 분명 업그레이드된 기능도 많은 것 같습니다. 부러운 기능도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과연 작년 초반에 보여줬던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의 판매 돌풍을 다시 일으킬지도 궁금하네요. 엑스엠쓰리는 제가 구매한 차량이고 지금도 잘 타고 다니지만 늘 관심이 가는 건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 단점 없는 차는 없는 것 같습니다. 새로 차량을 구매하려는 분들은 다양한 차들을 비교해 보시고 본인이 가장 끌리는 차로 결정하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형 XM3 출시 소식을 듣고 이 영상을 만들던 중 그래도 직접 눈으로 보고 싶어서 르노 삼성 대리점에 방문했습니다. 새빨갛고 강렬한 소닉 레드를 기대했건만 이게 웬열 검정 엑스엠쓰리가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왕이면 소닉 레드를 진열해 놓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기대감이 좀 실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휙 둘러보고 나왔는데요. 우선 디자인적인 부분은 변경사항이 있지만 큰 변화는 아니라서 어, 외관적인 부분만 봤을 때는 큰 차이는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은 제가 직접 시승을 못했기 때문에 새로 추가된 기능은 두 눈으로 볼 수 없었는데 엑스엠쓰리의 구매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씩 시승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르노 삼성차가 이십이 년형 XM3 출시를 기념해서 풍성한 경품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벤트 내용을 보니 전시장을 방문해 시승을 하거나 구매 상담을 하면 참여가 완료되고 계약을 하면 선착순 천 명에게 새로운 tagline Next Generation 에스유브이와 엑스엠쓰리를 새겨넣은 캠핑 왜건을 선물로 증정하고 홈페이지 시승 또는 구매 상담 신청 후 전시장에 방문하면 의류 브랜드 커버낫 로고와 캐릭터가 들어간 티셔츠와 에코백 세트도 추첨을 통해 천 명에게 준다고 합니다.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